성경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맥추절을 지켜라. 오늘 이 맥추절을 지켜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내용을 보면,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라. 오늘 본문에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히브리 족속들의 언약 백성들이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꼭 지켜야 할 삼 대 절기 중에 하나인 맥추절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맥추절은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엄히 꼭 지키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왜 하나님은 삼 대 이 절기를 지키라고 말씀을 했을까요? 하나님은 당신의 이스라엘 민족을 너무나 사랑하고 그들이 출애굽하면서 가나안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꼭 입성하도록 하나님은 그들에게 하나하나 모든 말씀, 규례, 율례, 법도 또 하나님의 언약의 그 말씀을 다 너희가 지켜 행할 때 가나안 땅으로 내가 너희들을 다 인도하여 주리라. 하나님은 분명히 그렇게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민족들을 명한 삼 대 이 절기 모두를 너희가 진실로 믿고 이것을 그대로 믿음으로 행하고 또 행해서 너희가 추수하여 큰 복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구출하기 위해서 바로에게 열 가지의 재앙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열 가지 재앙에서 애굽을 모든 장자를 비롯하여 처음 난 모든 것들을 죽이시는 예전에 없었던 유월절의 대사건을 엄청난 하나님의 주권자라는 것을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자세히 알렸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하십니다. 천지를 창조하는 것도 하나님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걸 믿습니다. 그리고 열 가지 재앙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여러분 그렇게 보이셨습니다. 하나님 하시면 한다는 분입니다. 어? 농사를 짓게 만드시는 것도 씨를 뿌려 파종할 때부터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그 씨가 썩지 아니하고 다 싹이 나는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하나님은 내가 내일 하는 것 때문에 사랑하는 백성에게는 절대로 의식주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도록 항상 곡식에 대한 먹을 것에 대한 것은 풍성하게 은혜스럽게 아낌없이 하나님은 열매 맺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즉 이 시대는 예전에 없었던 유월절의 대사건을 엄청난 하나님의 주권자임을 경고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하면서도 늘 광야길의 여정에서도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 민족들을 광야에 행진할 때 절대로 절대로 쓰러지지 아니하고 더위에 지치지 아니하고 목마르지 않도록 구름 한쪽으로 이스라엘 민족을 덮으신 줄 믿습니다. 밤에는 또 추위에 사막에서 고통을 받는 걸 생각하며 사랑하는 당신의 백성들을 안전하게 여러분 출애굽시키기 위하여 불기둥으로 어? 민족들의 가운데에 불기둥을 내려보내서 그들이 얼어 죽지 아니하고 추위에 떨지 아니하고 훈훈하게 지낼 수 있도록 여러분 햇빛을 밤에는 덥게 하고 여러분 불기둥으로 따뜻한 당신의 백성들을 여러분 보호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때로는 먹을 것이 떨어지면 만나를 하늘에서 내려보내서 만나로 그들의 배를 채우게 했고, 또 때로는 하나님의 모세를 통하여 짐승과 사람들이 먹을 물이 모자라고 갈증을 느낄 때 모세를 통하여 반석을 쳐서 여러분 지팡이로 반석을 치니 생수가 나오더라. 그 물로 많은 짐승들을 배부르게 먹게 하고 인간도 그 물로 목을 적시고 밥을 해먹고 같이 빨래도 하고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은혜스럽게 채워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이런 것을 보면 우리가 깨달을 것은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당신의 형상대로 지음을 얻었기 때문에 인간을 너무너무 사랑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의 섭리 안에 때에 따라 꿀을 내려주시고 때에 따라 비를 내려주시고 때에 따라서 곡식들이 잘 자라게 해주시고 그리고 풍성하게 큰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개입하고 계셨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때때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의 백성들 사이에서 시내산에서 모세를 보내가지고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고 거기서 십계명을 주어서 이 언약을 이스라엘 민족과 맺기도 하셨습니다. 이것이 언약의 표징입니다. 그리고 각종 언약의 법을 제정하시기도 했고 그 법 안에 세 가지 절기에 대한 법도 거기에 들어있습니다. 첫째는 무교병의 절기, 곧 유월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출애굽을 하기 전에 그 밤 고기를 불에 구워 먹고 또 무교병과 쓴 나물과 식사를 같이 했더라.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그날을 기억하며 칠 일 동안 누룩을 넣지 아니하고 구운 떡이나 빵을 먹으면서 하나님께 감사함을 드리면서 지난 것이 절기 맥추절입니다. 맥추절은 칠칠절이라고도 하는데 오순절이라고도 불렀습니다. 농부가 봄에 밭에 정성스럽게 곡식의 씨를 뿌리고 그 뿌린 것이 잘 자라 그 첫 열매를 수확하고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그리고 수장절 혹은 초막절, 장막절이라고도 불렀습니다. 한 해의 모든 곡식을 수확하면서 어? 여러분 전부 추수를 하고 또 창고에 곳간에 집어넣고 거기에 감사하며 지내는 것이 가을에 바로 추수감사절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모든 수고, 헌신, 노력 다 하나님은 당신의 때에 따라서 일하게끔 우리 인간을 다듬어 또 인간을 행하게 만들고 행실로 일하게 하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섭리임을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는 <coughs> 하나님의 뜻에 감사하는 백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계절을 만드셨습니다. 봄이 있으면 여름이 있고, 여름이 있으면 가을이 있고, 가을이 있으면 쉬는 겨울도 있습니다. 사계절을 만들어 인간에게 풍성한 은혜의 과일의 열매를 또 맺게 하시고, 밀과 호밀, 어? 보리를 심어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아낌없이 풍성하게 창고에 넣도록 추수하는 기쁨을 맞이하게 된 것이 바로 이 맥추절인데, 하나님의 인생들에게 꼭 지켜 행하고 감사라고 시대에서 얘기했지만 우리 시대에서는 예배 시간이 바로 소제 예물을 드리는 시간이 감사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농부는 봄에 밀보리를 많이 심어 여름에 잘 농사를 깨끗하게 잘 짓고 거름을 많이 주어서 많은 첫 열매의 수확을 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제단 앞에 정성껏 드리는 것으로 생각하며, 또 이 시대 우리 성도들은 늘 육 개월입니다. 육 개월. 이 인생의 한 해의 반절 하나님 앞에 수고하고 헌신하고 또 직장에 나가 일하고 사업을 하고 또 많은 또 우리의 축복을 별도로 걷는 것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유월절이 뒷날부터 오십 일 되는 날로 오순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로 오십 일째 되는 날에 오순절, 그의 제자들이 모여 기도할 때 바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 오순절에 성령의 역사가 강하게 일어난 겁니다. 이게 바로 오순절인데, 어, 이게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이십일 절에 자세히 서술하고 있습니다. 마치 불의 혀처럼 하늘로부터 혀가 내려와서 각 사람에게 크게 임하였다고 했습니다. 그때부터 제자들이 성령 충만을 받으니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앞장섰더라고 성경은 사도행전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령 받읍시다. 오순절에 성령을 받읍시다. 성령 받아야 됩니다. 성령 강림의 날이라고도 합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는 그래서 주님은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증인이 되어야 됩니다. 또 이 맥추절 봄에 뿌린 밀보리가 여러분 잘 자라도록 여러분 비와 기후, 온도 이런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주관하셔서 알맞게 모든 것을 다 곡식이 자라는 데 필요하게끔 여러분 다 내려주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 모두가 깨달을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아낌없이 줍니다.
때에 따라 꼴을 내려줍니다. 어렵고 힘듭니까? 하나님 아십니다. 기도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기도하시면 열립니다. 누가 기도합니까? 은혜 받은 사람이 기도합니다. 은혜 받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그리고 은혜 받은 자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우리는 늘 희생적인 수고의 믿음의 헌신의 역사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믿음이 있다면, 믿는 성도라면 주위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베풀고 때로는 어떤 말이라 할지라도 참고 견디고 나의 생활의 이웃에 덕을 세우고 끼칠 수 있는 믿음을 앞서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부터 우리가 솔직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해야 됩니다. 진실해야 됩니다. 이런 것을 행하여 예수님께 우리가 인정을 받고 쓰임받는 계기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늘 사랑이 있다면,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예수님 사랑합니다. 도와주세요. 그런 성도의 음성에는 절대로 그 요청의 음성에 예수님은 거절하지 않습니다. 믿습니까? 주님 앞에서 늘 예수님은 우리 인간을 바라보시면서, 당신을 바라보면서 지켜보시면서 실망스럽지 않은 믿음을 갖기를 원하시고, 또 예수님을 사랑하는데 네가 나를 진실로 사랑하느냐 물어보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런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이 절 이하에도 마태는 도움을 요청하는 자에게는 나는 거절하지 말고 그애들에게 다 들어주라고 예수님의 말씀을 기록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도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복되도다라고 가르쳤습니다. 주는 것은 믿음을 심는 겁니다. 여러분, 봄에 열심히 심으십시오. 예? 열매 맺기 위해서 많이 심으십시오. 심는 건 천국에 심는 겁니다. 응? 그래서 주는 것은 바로 믿음을 심는 겁니다. 믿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정말 건강은 어느 누구도 책임을 못 집니다.
내일 쓰러질지, 모레 쓰러질지, 글배 쓰러질지, 아니 오늘 집에 가다 쓰러질지 모릅니다. 영원히 일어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심으십시오. 믿습니까? 또 두 번째, 기적을 체험하기 위해서, 기적의 축복을 얻기 위해서 믿음을 심으십시오. 세 번째는 구원의 믿음을, 참 믿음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께 심으십시오. 네 번째는 축복의 열매를 풍성하게 실하게 특품의 열매가 맺기 위해서 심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다섯 번째는 상급의 열매를 위해서, 천국에 여러분 면류관을 받기 위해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진실되고 정직하고 깨끗한 예물을 드리십시오. 또한 일곱 번째는 승리의 열매가 맺기 위해서 심기를 바랍니다. 또 세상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세상의 사업을, 장사를, 직장을 다니고 많은 열매를 얻기 위해서 심기를 바랍니다. 또 희생의 예물을 심되 늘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믿음을 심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심은 게 있다면 참 믿음을 심으십시오. 그리고 저 천국에 바라볼 수 있는 아름다운 열매의 결실에 믿음을 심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이 있다는 것은 그의 열매가 있기에 예수님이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예수님이 바라보실 때 잘했다 칭찬받는 음성을 듣게 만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 있는 자는 내세에 어떠한 고난과 고통과 환난과 난관이 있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진실되게 해결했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무엇을 여러분 해결하기를 원하십니까? 고난을 해결하기 원한다면 믿음으로 해결하십시오. 가난을 해결하기 원한다면 믿음으로 해결하십시오. 사업의 성공을 위해서 여러분 노력한다면 믿음을 위해서 심으십시오. 신앙의 여러분 경주 속에는 언제나 순탄한 것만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왜 나에게만 고난과 고통이 오냐고요? 왜 축복이 오지 않느냐고요? 믿음이 적어서 그렇습니다. 믿음이 반쪽짜리가 그렇습니다. 믿음이 삼분의 일짜리가 그렇습니다. 때로는 믿음이 십 원어치짜리밖에 안 됩니다.
오백 원짜리 믿음 가지고 여러분 십억을 달라면 예수님 주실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진실된 믿음이 없기 때문에 고난, 고통, 물질이 열어지지를 않는 것입니다. 응? 주님이 인정치 않는 믿음, 그에게 하나님도 외면하시고 주님도 외면하시고 성령도 외면하십니다. 그러나 주님이 인정하면 하나님도 인정하시고 성령도 인정하십니다. 믿음의 성령의 충만함이 있을 때, 기도가 쉬지 아니하고 메마르지 않는 기도가 있을 때 여러분 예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가 있고 예수님의 진리의 말씀에 내가 은혜를 받을 수가 있고 성령의 충만함에 점점 믿음으로 거듭날 수가 있습니다. 믿음이 없기 때문에 에? 목사는 뭐합니까? 장로는 뭐합니까? 권사는 뭐할 거예요? 믿음이 없으니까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육십 년 교회 다녀도 주일날 심심하면 꽃값 빼먹듯이 빠져나오잖아요. 옆 사람 보세요. 누가 빠졌나? 에? 직분을 왜 받습니까? 반 남았어요. 하나님한테. 평신도로 데려갔어요. 에? 주일이 뭔지도 모르고 주일날 빼먹고 교회를 나온 사람들이, 어? 세상을 활보하고 다니는 사람들이 무슨 은혜의 축복을 달라고 물론 기도원들 하나님 예수님의 응답하겠습니까? 가정에 기쁨을 줍니까? 소망을 줍니까? 행복을 줍니까? 물질을 열어줍니까? 성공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뿌린 대로 거둡니다. 내가 뿌린 대로 받는 겁니다. 어? 이게 자연의 법칙이고 하늘의 법칙이에요. 어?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은 배밖에 없습니다. 경고밖에 없습니다. 축복이냐고요? 없습니다. 어? 심판밖에 없어요. 어? 심판하러 가서 너는 주일을 밥 먹듯이 곶감 빼먹듯이 심심하면 먹기 싫어서 빠지더라. 뭐라고 답변하실 거예요? 축복 달라고 기도하기 전에 자신의 믿음부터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주일은 신령과 진정으로 거룩하게 드리라고 했습니다. 어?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그런 예수님의 말씀도 지키지 못한다면 교회 다니나 말아요. 천년을 다녀도 천년 축복 안 열어집니다. 천국에 못 들어갑니다. 명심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진리의 말씀이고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깨달았다면 한 주간도 깨닫고 기도하는, 회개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믿음 있는 자는 성도라면 은혜를 베풀고 힘을 낼 줄 믿습니다. 아무나 심는 게 아닙니다. 아무나 베푸는 게 아닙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집입니다. 예수님이 복 주겠다고 교회에 오라고 그러는데 오지 않는 자가 무슨 놈의 축복을 받겠습니까? 무슨 놈의 질병을 고침을 받고 무슨 놈의 가정이 잘 되고 성순한 가정이 되겠습니까? 주님, 믿음 없는 자에게는 줄 것이 없습니다. 주님, 한 푼도 주지 마시옵시고 다 걷어가시고 있는 것도 걷어가시옵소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이 구약에 말씀하신 유대법입니다. 주님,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한 믿음 거룩하게 지키고 성스러운 믿음 성스럽게 지킬 수 있는 것은 주일 예배밖에 없습니다. 그나마 일주일에 한 번 드리는 예배, 참 믿음으로, 진실한 믿음으로, 정직한 믿음으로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삼백.